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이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참 죽을 고생을 합니다.
매맞고 피투성이가 되고 어떨 때는 참 숨쉬기도 어려운 그런 상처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미했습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찬미의 소리도 듣고 또 간수들도 듣고 하나님도 그 찬미의 소리, 기도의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감옥에 하나님이 들으셨던 그 기도를 통하여 감옥이 진동이 일어나고 묶였던 쇠사슬이 풀려지고 간수들이 예수 믿는 아주 귀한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그 당시에 그때 기록해서 빌립보 지역에 복음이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감옥에 있는 동안에 글을 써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보내는 서신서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하면 감옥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빌립보 성도들을 향하여 포인트가 뭐냐? 기뻐하십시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이 감옥에 있는 바울이 기뻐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자기의 육체는 갇혀 있어도 영혼은 하나님 앞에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그래서 기뻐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세상에도 <clears throat> 한국에 살고 있는 것을 사람들은 뭐 별로 좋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고 내가 살고 있는 고향, 내가 살고 있는 지금 이 땅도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한 번씩 다 원망도 해보고 시비도 걸어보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한국 땅에 와서 한국을 돌아보고 있는 가운데, 야, 한국이 이렇게도 좋은 나라구나. 우리는 총을 가지지 아니해도 이 한국의 안전망이라고 하는 것은 세계에서 일 위입니다. 옛날에는 열두 시, 뭐 열 시가 넘으면 통행 금지라고 하는 이런 것이 있었지 않습니까? 미국은 어딜 가든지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총을 꼭 한두 자루는 가지고 다닙니다. 그런 위기스러운 미국에 있는 사람이 한국 땅에 와서 한국을 이렇게 돌아보다 보니까, 야, 한국은 정말로 안전한 나라다. 어딜 가든지 안전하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교통시설, 비행기장에 내려서 지하철을 타고 뭐 김포공항을 가든 아니면 지방으로 가든 어딜 가든지 교통시설 아주 완벽하게 되어 있고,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잘 되어져 있는 지하철은 우리나라가 최고의 시설과 최고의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좋은 한국 땅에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끔씩 원망하고 시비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본인은 감옥에 갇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래도 복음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십시오. 우리가 이 희생과 고난이 따라와도 헌신하고 섬기고 따라가십시오. 우리에게 좋은 일만 앞장서지 말고 고난에도 함께 동참하십시오 하는 내용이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오늘 성경의 십사 절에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clears throat> 원망과 시비 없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 바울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라고 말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잘 섬기고 봉사하고 하나님 나라 위하여 살다가 보면 정말 겸손이라고 하는 단어는 가끔씩 도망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자, 십이 절 말씀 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종은 주인이 있으면 잘하고 주인이 없으면 종이 주인의 행세하는 것은 잘하는 삶은 아닙니다. 바울은 자기가 있든지 자기가 없더라도, 다시 말하면 빌립보 교회에 바울이, 바울 목사가 있든지 목사가 없더라도 여러분 이제까지 잘해오는 것처럼 앞으로도 잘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어가는 큰 복 중에 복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바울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소원, 마음에 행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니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십삼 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무엇이냐? 우리는 가정생활을 하고 교회생활하고 직장생활하고 주변에 있는 우리 사람들의 만남을 통하여 어떨 때는 내 스스로의 삶에 대한 만족을 누릴 때도 있습니다. 내 스스로의 만족은 얼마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 내가 살아왔던 삶에 대한 한번 뒤를 돌아보면 참 만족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내 가슴에 뿌듯하게 있다면 그 뒤에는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이끄시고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해서 나를 이런 자리에, 이런 곳에, 이런 사람들을 주사랑 교회를 통하여 만나게 했구나. 여기에 소망을 두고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복이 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원망과 시비 없이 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몇 가지 주셨습니다. 첫째, 십오 절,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라. 원망과 시비 없이 내가 섬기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려면 여기 흠이라고 하는 것은 책망받을 것이 없고, 순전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아주 집중해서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것도 없고, 그리고 모든 일에 집중해서 하는 그 일이 빛 가운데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가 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도 너희들도 거룩해라. 그런데, 그런데 원망이나 시비는 그와 반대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는 일은 우리가 거룩을 요구하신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원망과 시비가 많은 겁니다. 날씨가 왜 이리 더워? 아이고 죽겠다. 갑자기 또 날씨가 왜 이리 추워? 감기 걸리겠다. 우리의 삶에는 환경에 대한 것이나 모든 것에 대해서 야, 오늘 참 따뜻한 바람 주셔서 감사하다. 이런 마음들이 먼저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이제 서서히 잠식되어지고 있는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뭘까? 우리는 신앙생활에 다시 한번 힘을 내고 그리고 예배드리고 감사하고 성도들과 함께 떡을 나누고 교제하는 이런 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자, 이런 코로나 시대를 보내면서 우리가 정말로 중요한 것은 성도와의 만남, 성도의 교제, 예배 드리는 이것이 성도들에게는 참 기쁜 일이다.
자, 우리의 환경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원망과 시비를 그치고 하나님의 주셨던 겸손한 마음으로 빛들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십육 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자랑하는 것이 뭐냐? 그는 십육 절에 생명의 말씀을 밝혔다. 생명의 말씀을 자기 마음판에 되새겼다. 그는 빌립보 감옥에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그 일, 이 바울이 했던 그 일을 하나님이 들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주변에 있는 이 감옥에 갇힌 사람만 들은 게 아니에요. 거기에 간수들만 들은 게 아니에요. 그 소리를, 그 기도하는, 그 찬미하는 소리를 누구도 들으셨느냐? 하나님도 들으신 거예요. 여러분, 그 가운데 아야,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 나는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피투성이가 되고 너무 힘들어. 이런 소리도 하나님이 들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스스로 자녀들이 멀리 가고 내 품에 떠나 있으면 이 자녀들 어떻게 사나 걱정 근심하는 게 우리 부모의 일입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멀리 가 있든 가까이 있든 하나님은 우리를 늘 지켜주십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선하신 눈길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뭐냐 하니까 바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를 감싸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 말씀에 깊이 있는 말씀이 없이 그냥 껍데기로 좋아하는 이것만 풍성하면 믿음이 안 들어옵니다. 믿음은 순진해야 합니다. 믿음은 단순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에서 내 가슴으로 쑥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되고 생명의 말씀이 되고 나의 다름길이 앞으로 전진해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셨던 이 겸손과 거짓 없이 서로를 위해서 준비되어지게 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거리가 있다. 바울이 자랑한 것은 자기에게 주어진 지식도 아니고 자기에게 주어진 권세도 아니고 자기 마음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도 원망 없이 시비 없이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십칠 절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겠다.
여기에 성경에 나오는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린다. 전제. 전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끔씩 음식을 드실 때 뭐 식당에 가서 고기를 구워 먹을 때가 있죠. 그럼 밑에 벌건 숯불 있고 그리고 적수가 있고 거기에 고기를 올려놓습니다. 여러분, 고기를 올려놓으면 금방 타진 않지 않습니까? 이제 서서히 익어가요. 그러면 우리 코에는 뭐요? 냄새가 나는 거예요. 코에 냄새가 나면 뇌로 전달되어져서 먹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겨지는 거예요. 그러면 내 입에는 침이 고여요. 침만 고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꿀떡꿀떡 침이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어진데 전제라고 하는 것은 이 고기가 완전히 다 익어서 우리가 먹기에 제일 좋은 그 고기 잘 구워졌을 때 그때가 전제예요. 그러면 바울이 뭐라고 말했느냐 하니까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하나님에게 드려야 될 음식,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예배를 하나님이 제일 맛있게 드리고 어, 우리가 드리면 제일 맛있게 드시려고 하는 그 고기가 뭐냐? 오늘 전제라는 고기예요. 자, 우리도 예배를 수없이 드립니다. 기도도 수없이 합니다. 찬양도 수없이 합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송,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기도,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그 예배, 이것이 바로 뭐냐니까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린다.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감사할 때 바울이 자기 몸을 모든 것을 다 드려서 적수 위에 고기가 부글부글부글 끓이면서 하나님이 젓가락으로 나를 집어 드시려고 할 때 제일 맛있게 요리되어져 있는 이것, 여러분, 이것이 온전한 예배고 이것이 하나님 앞에 응답되어지는 기도고 이것이 우리를 만드신 창조하셨던 그 목적, 우리가 찬양하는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자, 오늘 주님 주셨던 이 말씀, 오늘 또 우리는 원망하고 시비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일들이 많습니다만은, 그러나 이것보다가는 오늘 또 하나님 앞에 흠없이 책망받고 어려워하지 말고, 그리고 집중적으로 하나님 앞에 빛들 가운데 거하는 자녀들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늘 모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맛있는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이 젓가락으로 나를 꼭 집어 오늘 참 맛있게 먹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예배, 기도, 찬양, 영적인 예배, 온전한 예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감사하는 우리들에게 주님 주신 복을 누리게 하시고 성령 안에 사는 저희들에게 믿음의 도리를 잘 지켜 겸손하게 또한 잘 섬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린 살아가다 보면 원망도 시비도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을 안 된다고 힘든다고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의 뒤를 따라가며 하나님의 주셨던 은혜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가장 맛있는 전제와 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제물이 되어 오늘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나의 모습은 참 부족하고 나의 모습은 상처가 많고 나의 모습은 허물어졌다 할지라도 오늘도 하나님 우리들을 사랑하사 보호해 주시는 이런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등단에서 기도할 장로님의 기도와 온 성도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감사한 일에 주님 복을 주시고 주일학교 위에 축복해 주시고 부장님과 우리 교육자들과 모든 교사들과 아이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며 군생활하고 있는 자녀들에게도 복을 주시고 직장생활 속에서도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또 새 가정을 꾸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가정에도 주님 늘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찬양대와 성가대 위에도 복을 주시고 각각 맡겨주신 모든 일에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 되게 하시고 바울이 나를 전제로 드려지는 것처럼 나도 주님 앞에 희생의 제물이 되어 하나님 앞에 가장 온전한 예배 잘 드려 하나님의 크신 복을 받는 예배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드리겠습니다.